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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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, 나, 응.
랄라랄라라. 나 요새 너무너무 아파 죽겠어. 뭐든지 간에 아파.
아유, 그러세요.
나 이렇게 배가 이렇게 쓰리쓰리 머리도 아파 죽겠고, 나 다 아파 죽겠어.
어, 아, 아이고, 저런, 저런.
팔도 아프고, 어깨도 아프고.
어,
그런 몸살 같은 거 낫는 약 같은 거 있나요? 약장사님?
아유, 아, 있지, 있지. 잠깐만 기다려봐.
아, 그렇군요. 고마워요.
여기, 여기, 여기. 있지, 있지. 이거 봐봐, 봐봐, 봐봐.
오, 뭔가 투명하고, 뭐 이렇게 청량하고, 오, 이렇게.
어? 봐봐. 이렇게 딱 보는 순간 이렇게 쭉쭉쭉쭉쭉 먹고 싶지, 먹고 싶지, 먹고 싶지.
오, 먹고 싶다.
쭉쭉쭉쭉쭉.
오.
야, 이 투명하고 정말로 모든 효과가 다 들어있을 것 같은 이 투명한 색깔을 봐봐요.
우와, 청량하다.
너 빛도 있잖아. 어? 모든 색깔이 다 들어있으면 투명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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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그치, 그치. 알지, 알지, 알지. 굉장히 과학적이지, 과학적이지. 어? 아, 내 얼굴이 심지어 비쳐 보여, 이거 봐.
<laughs> 어쨌든 간에.
<laughs> 얼마나 좋은 성분이 많이 있으면 내 얼굴이 비쳐 보여.
아, 그래가지고, 이 약이 낫게 해주는 효과는 뭔가요?
어? 맑고 투명한 피부. 와. 아무튼 약이야. 어. 아, 이거, 아, 너 어디 아픈데, 일단은?
저 배 아프고 머리 아프고 뭐 어깨 아프고 뭐 온몸이 다 쑤시죠.
응, 응, 응.
흑흑흑.
아, 그렇지. 이게 마침 배 아프고 어깨 아프고 온몸이 쑤신데 먹는 약이야. 이게 바로.
오, 진짜요?
어, 그럼요, 그럼, 그럼.
우와, 어쩜 그렇게 나한테 딱 맞는 일이 있을까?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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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마치 짠 듯이.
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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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우와, 우와.
일단 먹어봐. 일단 이거 잠깐, 잠깐. 근데 이거 비싸. 괜찮아?
얼만데요?
이거 하나에 한 3억 하는데 괜찮아? 어?
3억?
어, 근데 야, 너 어디 아프다 그랬어, 방금?
아, 저 배하고 머리하고 온몸 다 쑤신다고.
어, 어, 그래. 바로 거기 쓰는 약이야. 바로 거기.
오, 딴 약은 없어요?
어, 바로 거기.
이거 너무 비싼데 딴 약은 없어.
딴 약 없어. 없어. 이거 봐봐. 이 투명하고 이거 완전한 약을 봐봐. 어? 그치, 그치. 네가 봐. 딱 좋아 보이지.
아, 아무리 그래도 3억은 좀 비싼 것 같은데.
그래, 그럼 이거 내가 잡아.
다른 약국 가볼게요.
야, 여기 있어봐. 야, 나 예쁘지, 예쁘지.
우와, 예쁘다.
나 이거, 나 이거 맨날 이렇게 먹어서 그래.
아, 어쩐지 약사님이 왜 예쁘신가 하시는데.
꼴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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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딱.
아, 근데, 저거 예뻐지게 하는 효능도 있어요?
맞아, 맞아. 이거 먹어서 그래, 이거, 이거. 그럼 예뻐지게 하려는 데 있지.
우와, 완전 나한테 딱 맞는 약이다.
어? 어, 자, 이렇게 일단 잡아봐.
나 먹어야겠다.
잡아봐.
나 이거 살래, 샀어.
잡았어? 샀어, 샀어, 샀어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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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잡았어.
잡았지, 잡았지.
탁, 잡았어.
자, 돈 내놔, 돈.
왜요?
카드 좀 일단 갔으니까. 아, 카드 여기 있구나. 쓱싹, 쓱싹, 쓱. 카드 3억 긁었어.
잠깐, 잠깐.
자, 응.
잠깐, 이렇게 빨리?
어, <laughs> 어, 3억, 3억.
3억을?
근데 있잖아.
그래.
한 모금 마셔봐. 한 모금, 한 모금. 너.
꿀꺽? 꿀꺽?
잠깐! 너 3억 원치 마셨어, 지금.
에? 아, 뭔 소리야.
3억 먹었어, 지금. 아, 아까, 내가 얘기 안 했나?
아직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데. 얘기 안 했어요.
그거 한 모금에 3억이야.
에? 아, 이게 뭔 소리야.
한 모금에 3억. 자, 이거 내놔, 다시.
안 돼, 이거.
내놔, 내놔, 내놔. 어? 아, 안 돼?
아, 이게 뭔 논리야. 어이가 없어.
이거 일단, 이거. 너 3억, 3억 다 했어.
아, 몰라. 나 이제 이 약국 다시는 안 올래.
야,
아, 진짜 진이 떨어지네.
이상하다? 야, 너 어디 이거. 자, 자, 예뻐지고 아파지고 엄청나게 좋은 약이 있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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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 필요한 사람 다 오세요, 다 오세요.
아, 잠깐만. 너 사기꾼이지?
야,
나 이 약을 먹으니까 예뻐지기는커녕 엄청나게 못생겨지고, 그리고 뭐냐, 지금 배가 아픈 게 더 아파지고, 머리도 더 아파지고, 온몸이 더 쑤셔지고 있잖아.
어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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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으아!
자, 잠깐, 잠깐 있어봐, 있어봐.
나 그냥 야, 책임져. 이 약 부작용 있어?
너 배 아프다 그랬어?
어!
배 아프면은 딱 이거 먹어야지, 이거. 이거 배 아픈데.
어? 뭐?
야, 이 약을 먹어. 이거 투명한 약, 이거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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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바로 이게 배 아픈데 먹는 약이야. 어, 아, 얘기를 하지.
우와, 근데,
나 배 아픈지 몰랐지, 너. 너 아까 어깨만 아프다겠잖아.
아, 근데, 우와, 근데 뭔가 이 약 아까 전에도 본 것 같은데 <laughs> 기분 탓인가?
이 투명한 약, 이거 먹으면 되겠다. 어? 응. 아니, 아, 무슨 소리야.
<laughs> 기분 탓인가?
이거 바로 그 얘기야, 그 약.
그 약, 우와, 그 약이구나.
근데 너 딱 어디 아프다고? 배 아프지?
나 배 아프고 머리 아프고 온몸 쑤시고.
바로 그럴 때 먹어. 바로 그럴 때 먹어. 바로 그거야, 바로 그거.
아이, 근데 우와, 그렇구나.
어? 바로 이거. 어? 아니, 자, 일단 잡아봐.
근데 이 약국
잡아봐. 일단 잡아봐. 아이, 됐고, 됐고.
아까도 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어, 됐고, 일단 잡아봐.
<laughs> 기분 탓인가?
한 모금만, 한 모금 마셔, 한 모금, 한 모금.
아까도 온 것 같은데. 꿀꺽?
어.
꿀꺽?
잠깐, 잠깐, 잠깐. 너 두 모금 마셨어?
두 번 마셨어.
아, 내가 얘기 안 해줬냐, 그거?
얘기 안 해줬지.
이거 두 모금에는 3 곱하기 3 해가지고 9억이야, 9억.
에?
어, 얘기 안 해줬어?
뭐?
어?
야, 잠깐만!
어?
너 아까 그 사기친 개잖아!
뭐라? 야, 잠깐, 잠깐, 있어봐, 있어.
너 사기친 개잖아!
슥싹, 슥싹, 슥싹. 카드 긁었어.
으아, 일로! 일로! 으아! 으아!
자, 자, 야, 가, 이제, 너 가.
야! 야, 너 사기 쳤어? 으아! 잠깐만!
너 가, 이제 가, 가.
개꼬다! 야, 야, 야!
너 약 먹었으니까 가. 가, 가, 가.
나 약의 부작용으로 나 이제 죽을라 그래!
어.
으아, 나 죽을라 그래!
잠깐, 잠깐, 있어, 있어봐, 있어봐, 있어. 거기 죽으려는 사람 일로 와봐.
죽을라!
죽으려는 사람 일로 와봐.
죽을라 그래.
죽으려는 사람.
죽을라 그래.
죽으려는 사람 일로 와봐.
나 죽을라 그래. 나 죽을라 그래.
너 어디가 아프다고?
나 죽을라 그래. 나 죽을라 그래, 이제.
죽을라 그래? 여기 딱 있어. 여기 딱. 이 약이야, 이 약. 이 약이 바로 죽으려는 사람한테 딱 좋은 약이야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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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로.
진짜야, 너.
진짜로, 우와, 죽으려는 사람한테 딱 약이구나.
진짜야. 어, 그냥, 어, 예.
근데 이 약 아까 전에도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아니야, 아니야. 기분이야. 너 기분이고, 이거 너 딱 죽으려고 하잖아.
<laughs> 기분 탓. 우와, 우와, 꿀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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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
딱 그거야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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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어, 먹어. 자, 좋지, 좋지, 좋지. 어때? 어, 일단 카드 놔주고, 카드 놔주고, 카드. 어.
카드, 카드. 개거다.
어, 이거 뭐, 카드, 어, 전재산 얼마냐? 그 100억이냐? 다 긁어야지, 다 긁어야지.
<laughs> 아, 이거, 이 사람, 나한테 아주 그냥 긁어모아서 사기를 치네.
캬캬캬. 어, 이거. 아, 이거 뭐냐고?
으아, 이거 뭐야, 이거 무슨 약이길래 나 이렇게 죽게 만드는 거야?
이거 뭐냐고? 이거? 이거 나도 몰라. <laughs> 그냥 나 사실 약사도 아니야.
어? 에? 왜? 약사 아니라고?
그냥, 저기 슈퍼 가가지고 뭐 투명한 거 뭔지 그냥 갖고 와가지고 약병에 넣은 거야, 그냥.
우와, 그게 뭐야?
나 사실 나도 안 먹어봤어.
우와, 나 죽을라 그래.
아, 맞다.
어?
이거 주방 코너에서 화장실 청소 뭐라고 쓴 것 같기도 한데?
어, 야, 그거
약이 아니고 락으로 쓰인 것 같기도 하고.
락스! 야, 그건 락스잖아. 그걸 나한테 사람한테 먹으면 어떡해?
아, 아니야? 아니야? 아, 아닌가?
야, 어떡해? 으아, 나 죽는다.
아, 아니, 야, 야, 잠깐, 잠깐, 있어봐, 있어봐.
으아, 나 죽어. 아, 야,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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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야, 살려줄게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잠깐 있어봐. 야, 나 너 같은 사람한테 내가 딱 준비한 게 또 있어.
<laughs> 오, 뭔데, 뭔데, 뭔데.
어, <laughs> 뭐냐면, 일단은 말이야. 아, 이건 아니지, 이건 아니지. 어? 이건 아니기 때문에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아, 내가 특별히 또 제조한 약을 줄게.
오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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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특별 제조, 특별 제조.
오, 뭔데, 뭔데, 뭔데.
특별 제조야, 이거, 이거, 이거.
오, 깨꼬닥 하는 사람.
이거 엄청, 엄청, 엄청 좋아 보이지? 엄청 좋아 보이지?
꿀꺽, 꿀꺽. 오, 이거 뭐야, 꿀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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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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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깨꼬, 깨꼬.
야, 야.
으아, 야, 이거 뭐야. 나 이거.
이거?
온몸에 두드러기가 일어나고 있어. 으아, 이걸 먹으니까.
아, 그래? 어, 그래?
으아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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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아, 근데 있잖아. 나 이거 처음 팔아보는 거라서 뭔지 잘 몰라. 이거 그 옆에 자동차 무슨 오일인가? 뭐 하여튼 그런 거 써 있는 것 같던데?
야, 자동차 기름을 야, 나한테 먹이면 어떡해. 야!
어쨌든 너는 아마 깨꼬닥은 안 할 것 같아. 나 잘 모르지만. 자, 자, 가, 가, 가고, 가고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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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냥 죽게 좀 해줘.
일단 돈 다 내려고. 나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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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나 그냥 제발 죽게 좀 해줘.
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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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
나 제발 죽게 좀 해줘.
가, 가, 가.
나 죽게 좀 해줘라고.
아, 그럴 순 없지. 그럴 순 안 되지, 안 되지.
나 죽게 좀 해줘라고. 그냥 제발 죽게 해줘.
다음에 또 써먹어야 해.
그냥 죽게 해줘.
다음에 또 회복, 꼭 회복 잘 돼가지고 와.
그냥 죽게 해줘.
알았지? 기름 먹고 회복 잘 돼서 와. 안녕.
깨꼬다?
안 돼, 안 돼. 기름 더 먹어.
깨꼬다?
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
아, 기름 더 먹어.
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
그거.
살아났어, 살아났어.
깨꼬다?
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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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 야, 야, 이리 와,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
깨꼬다?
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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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 아, 이리 와, 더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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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먹어.
<laughs> 그거. 깨꼬다?
아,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
<laughs> 그거.
예.
안녕, 안녕.
안녕. 이렇게 해서 살려가지고 또 사기친다는 얘기.
이렇게 해서. 으아, 나 깨꼬다 하려고. 깨꼬다 가자, 깨꼬다 가자, 깨꼬다.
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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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
같이 죽자, 깨꼬다.